안녕하세요. 방구석마이솔 수용입니다. 오늘은 지난 14에서 15주차 수련 과정에 추가된 9개의 아사나 중에 살라바아사나, 다누라아사나, 부장가아사나, 숩타코나아사나, 그리고 파르스바 할라아사나 이렇게 5가지 아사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먼저 살라바아사나. 살라바아사나 혹은 마카라아사나를 하라고 하죠. 여기서 살라바는 메뚜기고요. 살라바아사나의 자세의 모양이 메뚜기가 땅에 서 있는 것처럼 생겼다고 해서 살라바아사나 메뚜기 자세라고 불리고요. 마카라아사나는 마카라는 악어예요. 그래서 악어 자세라고 보시면 돼요. 살라바아사나는 소화를 도와주고 위장장애와 복부 내에 차는 가스를 제거해주고 척추가 뒤로 쭉 뻗어져서 탄력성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에게 좋아서 천골과 허리 부분의 통증으로 고통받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살라바아사나를 통해 방광과 전립선도 좋은 상태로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살라바아사나는 되게 어렵지 않아 보이면서도 생각보다 어려운 자세예요. 먼저 바닥에 배를 대고 엎드려 주실 거예요. 바닥에 배를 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나의 두 다리를 붙이고 나의 양손을 뒤로 쭉 보내서 손등이 바닥 쪽을 향할 수 있도록 뻗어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나의 두 다리를 들어 올리실 건데 이때 엉덩이에 가볍게 힘을 주면서 나의 다리를 위로 쭉 들어 올려줍니다. 이때 너무 과하게 힘을 주시면 나의 엉덩이, 허벅지 뒤쪽 종아리에 쥐가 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조금 주의를 해주시고요. 하체를 들어 올리셨다면 나의 상체도 들어 올리실 거예요. 상체는 허리 힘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등 뒤에 날개뼈를 모아서 아래로 끌어 낮추는 힘, 등 힘을 사용해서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그러면 발과 상체가 동시에 끌어올려진 상태가 되죠. 이 상태에서 나의 양손을 위로 들어 올려 뻗어내면 살라바아사나가 되고요. 깍지를 껴서 뒤통수를 받쳐주면 마카라아사나가 돼요. 이 두 개 중에 본인이 더 좋은 거를 선택을 해서 수련을 따라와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나의 복부의 앞쪽 부분, 이 부분만 바닥에 다 있으셔야 하고 두 다리를 뻗고 하시는 게 힘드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다리를 접은 상태로 하시되 나의 정강이가 바닥과 수직이 될 수 있도록 만드셔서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이 변형 자세 같은 경우는 등의 아래쪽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살라바아사나는 이게 다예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다누라아사나. 다누라는 활이에요. 우리 다누라아사나의 모습을 보면 나의 팔이 발목에 걸려서 활 시위를 당겼을 때처럼 생겼다고 해서 다누라아사나, 활 자세라고 불리고요. 다누라아사나는 척추를 뒤로 쫙 펴서 늘려주기 때문에 척추의 탄력성을 좋게 만들어주고 소화기관, 복부기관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노약자분들이나 평소에 척추가 많이 뻣뻣하시거나 경직돼 있으신 분들은 너무 과도하게 하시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그 점 조금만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디스크로 고통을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엔 앞에 말씀드렸던 살라바아사나랑 이 다누라아사나를 함께 수행을 하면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하지만 너무 과하게 하거나 바르지 못한 자세로 허리를 꺾어서 가거나 하시게 되면 더 악화될 수 있으니까 바른 자세로 과하지 않게 하시는 거, 이것만 조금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누라아사나도 살라바아사나와 동일하게 나의 배만, 복부만 바닥에 닿으셔야 하고요. 일단 다누라아사나도 엎드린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되죠. 엎드린 상태에서 나의 두 무릎을 접고 양손을 뒤로 가져가 발목을 잡아줄게요. 이 상태에서 나의 발을 위로 들어 올리시기보다는 약간 뒤로, 대각선 뒤쪽으로 쭉 끌어올려 주시는 거예요. 그 발등을 밀어내는 힘에 나의 손이 활 시위처럼 팽팽하게 당겨지면서 상체가 함께 들어 올려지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내 등은 놀고 계시지 마시고 아까 살라바아사나 할 때처럼 날개뼈 모아서 아래로 끌어 낮추고 가슴을 위로 들어 올리는 힘을 사용을 하세요. 이 상태에서 나의 두 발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애초에 처음부터 발을 붙인 상태에서 끌어올려 주셔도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조금 여유가 되시면 뒤로 밀어내던 걸 이제 조금 더 위로, 위쪽으로, 위쪽으로 더 끌어올려서 나의 등 힘 사용하시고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책에는 다누라아사나를 하실 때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안에는 발만 붙이고 있고 다 들어 올린 상태에서는 무릎까지 붙여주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 조금 힘들거든요. 그래서 무릎을 붙이는 거는 굳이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만약에 무릎을 붙이신다 쳤을 때 발이 조금 내려가실 거예요. 그거는 원래 그런 거니까 너무 개의치 마시고 꾸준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주의하셔야 되는 점, 다누라아사나 하실 때 허리 꺾어서 가시면 안 돼요. 허리를 꺾어서 가시면 허리가 안 좋아져요. 당연한 말이지만 허리를 꺾어서 가시는 게 아니라 내 발을 뒤로 밀어내는 힘, 거기에 손이 딸려가면서 나의 등 근육을 사용해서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려주는 힘 사용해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호흡, 호흡 잊지 마세요. 호흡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다누라아사나를 포함한 후굴 자세 같은 경우는 나의 복부와 몸의 전면, 앞쪽이 늘어나기 때문에 호흡이 조금 가빠질 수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런 가쁜 호흡으로라도 계속해서 이어가 주셔야 돼요. 힘들다고 숨을 탁 멈추거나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이 정도만 얘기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부장가아사나. 부장가는 뱀이에요. 그래서 뱀 자세죠. 뱀이 공격을 하기 전에 위협을 할 때 취하는 자세와 닮았다고 해서 뱀 자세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코브라 자세라고 많이 불려요. 부장가아사나는 나의 척추에 있는 모든 질병 통증에 있어서의 만병통치약이라고 부를 정도로 척추에 굉장히 좋은 자세고요. 그리고 디스크가 심하지 않으신 분들, 많이 심하신 분들은 아니고 약간 조금 어긋나 계신 분들은 부장가 아사나를 통해서 디스크를 제자리에 맞춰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척추를 길게 늘려서 쭉 뻗어주고 나의 가슴을 완전히 활짝 열어주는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먼저 두 다리를 붙인 상태로 하라고 하는데 이게 좀 불편하시거나 힘드시면 다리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의 손을 골반 옆에 놓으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조금 몸이 많이 열려 계신 분들은 상관없지만 그러지 않으신 분들은 좀 힘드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골반 옆이 아니라 가슴 옆에 혹은 귀 옆에 이렇게 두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럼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나의 양손 가슴 옆 혹은 얼굴 옆에 바닥을 짚고 팔을 먼저 뻗어서 올라가실 거예요. 이때 허리가 너무 꺾여서 아프거나 힘드신 분들은 팔을 다 안 펴셔도 돼요. 요 정도. 팔을 구부려서 나의 등 힘을 조금 사용해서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계시면 안 돼요. 어깨를 뒤로 아래로 날개뼈 낮추고 나의 팔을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돌려내면서 등 뒤에 날개뼈를 가볍게 모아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손 펴실 수 있다면 펴시고 나의 발등도 놀고 계시면 안 돼요. 발등 바닥 쭉 눌러서 뒤를 향해 길게 뻗어내세요. 이 상태 날개뼈 모으고 여기에서 머무르시거나 여유가 되시면 천천히 가슴을 위로 몸통을 뒤로 젖혀서 고개도 함께 뒤로 넘겨주시면 돼요. 이때 나의 엉덩이 근육도 함께 사용을 해주셔야 하지만 너무 과하게 엉덩이에만 힘을 줘서 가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엎드려서 가실 때 발등 부분에서 새끼발가락이 이렇게 뜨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뜨시면서 발이 돌아가는 이 상태가 되시면 내 고관절이 바깥쪽으로 열리면서 엉덩이와 허리 쪽으로 근육이 굉장히 많이 수축되면서 허리에 통증이 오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의 발등 내려놓으시면서 엄지 발톱 그리고 새끼 발톱까지 같이 눌러내줄 수 있도록 신경을 한 번씩 써보시는 거 기억을 해주실게요. 부장가아사나에서 주의하실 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어깨 힘 들어가지 않게 어깨 낮추고 허리 힘이 아니라 등 뒤 날개뼈 모아서 등 힘으로 올라가시고 나의 발등, 엄지발톱, 새끼발톱까지 모두 바닥 눌러서 뒤를 향해 쭉 밀어내시고 그리고 고개를 들어 올릴 때도 이렇게 올라가셨을 때 고개를 뒤로 젖힐 때 이렇게 목이 짧아지면서 어깨가 찝힐 수 있어요. 이게 아니라 내 목이 척추랑 따로 분리해서 보지 마시고 나의 척추를 위로 들어 올려 열어낼 때 목이 연결돼서 가신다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깨 낮추면서 척추 연결해서 그대로 들고 올라가 주셔야 돼요. 어깨에 힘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거만 조금 주의해 주시고, 그리고 나의 손으로 팔 힘으로 바닥을 지탱을 해서 막 팔이 덜덜덜 떨리게 하지 마시고 최대한 손은 가볍게 밀어내는 용도로 나의 등 근육을 사용해서 올라가 주시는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나의 발등에서부터 정수리까지 길게 늘어나서 이렇게 휘어지는 느낌으로 가주시는 거 이 정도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넘어가 볼게요. 다음 수타 코나아사나죠. 수타는 눕다고요. 코나는 각도예요. 그래서 누운 각도 자세. 할라아사나에서 두 다리를 넓게 벌려서 양손으로 엄지발가락을 잡은 자세죠. 수타코나아사나는 나의 다리가 좋은 상태가 되게끔 만들어주고 나의 복부기관을 수축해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수타코나아사나 같은 경우는 크게 말씀드릴 게 정말 없어요. 그냥 할라아사나로 가셨을 때 할라아사나에서 나의 양발을 벌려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이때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다리에 힘을 줘서 뻗어내시고 양손 엄지발가락을 잡으실 거예요. 이때 몸이 너무 뒤로 가서 구부러지지 않게 나의 골반을 조금 세워주시고 너무 목에만 체중이 실리지 않도록 어깨 쪽에도 체중을 조금 실어내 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냥 호흡을 유지를 해주시면 돼요. 나의 골반 시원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크게 어렵지 않죠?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마지막 파르스바 할라아사나죠.
파르스바는 측면이고요. 할라는 쟁기. 그래서 측면 쟁기 자세라고 봐주시면 돼요. 파르스바 할라아사나는 척추를 양옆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더욱더 척추 탄력에 도움을 주고요. 나의 소화기관, 복부 기관들을 적당히 운동을 시켜줘서 배설작용을 완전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변비로 고통받으시는 분들에게 좋고 나의 노폐물을 바깥으로 배출해주는데 되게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할라아사나 상태에서 나의 다리를 옆으로 옮겨주는 거예요. 나의 누워있는, 만약 이 상태가 할라아사나라고 치면 나의 발이 머리 위에 있겠죠. 이 머리 위에 있는 발을 나의 귀 옆쪽으로, 왼쪽, 오른쪽 이렇게 얼굴 옆으로 옮겨주시는 거고요. 다리가 완전히 머리 옆으로 가시는 게 힘드실 수가 있어요. 완전히 머리 옆으로 가는 게 힘드시면 그냥 한 요 정도까지만 가주셔도 충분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나의 골반이 무너지지 않도록 세워주시고 나의 몸통 움직이지 않게 할라아사나 상태의 몸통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면서 나의 골반과 다리만 옆으로 돌아가 주시는 거예요. 요것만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최대한 펴주시고 골반만 좌우로 움직이고 나의 복부, 가슴, 어깨, 머리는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유지를 해주시면 돼요. 그것만 주의해 주시고 그럼 오늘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14에서 15주차 수련 과정에 새로 추가된 9가지 아사나 중에 앞에 나온 살라바아사나, 다누라아사나, 부장가아사나, 숩타코나아사나, 그리고 파르스바 할라아사나 이렇게 5가지 이야기 나눠보았고요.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양손 가슴 앞에 모아 합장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시고 함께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